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보세요.
예, 목관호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김,
예, 춘향입니다.
선생님, 아,
예, 예. 아, 이거 덕분에 쑥뜸기 사용해가지고, 아, 이거 엄청난 좋은 기계네, 이거.
어, 아이고, 오랜만이네. 더운데 어떻게 지내셨어?
예. 아우, 잘 지내고 있습니다, 덕분에.
거기 봉화군은 그렇게 덥지 않은가요?
아, 여기는 저녁에는 시원합니다. 낮에만 덥지.
어, 다행이네. 여기는 저녁이고 아침이고 낮이고 다 더워.
예. 아우, 그러니까 뭐 24시간 에어컨 없으면 못 산다 하더라고, 서울 친구가.
아이고,
예, 오늘은 뭐, 요, 뭐, 찬물로, 요, 밖에 또랑물 씻는데 춥습니다, 추워, 오늘은.
추워요, 추워.
예.
<laughs> 우리 김 선생님 오랜만이네.
예, 아, 이거 전화 한번 드린다는 게 전화도 못 드리고, 아, 쑥뜸기 이거.
어, 굉장히 오랜만에 전화했네.
제가 합니다. 예, 한 9개월 정도 사용했고, 아, 이 쑥뜸기 좋네, 이거.
왜, 어떻게 좋아?
아, 이거, 제 몸에서, 피부에서, 그냥 강이 나요, 피부에서.
땀이,
아니, 아니, 피부 자체가 막 빛이 나, 피부에서.
아, 빛이 나.
예,
피부에서 빛이 나.
예,
예, 어, 그게 왜 그러냐면,
그렇게, 예,
사람이 이, 늙어가면 힘이 없다고 그래.
예,
힘이 없고 면역력이 자꾸 떨어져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뼛속에 혈소판이 있어요.
예,
혈소판에서 피를 만들어줘.
예,
그 혈소판이 자꾸 작아져.
네,
작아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 면역력이 떨어짐으로 해가지고 자꾸 늙어가고 결국 병에 걸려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뜸을 오래 하게 되면은 혈소판이 늘어나.
예, 예,
혈소판이 늘어나니까 신선한 피가 계속 생산이 되는 거예요.
예,
신선한 피가 생산돼 가지고 그게 이 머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 예,
머리에. 그래서 뇌의 세포를 젊은 시절로 자꾸 돌려줘요.
음,
그 다음에 혈소판이 뭐하고 직접 연결이 되냐면 머리카락, 그 다음에 피부.
예, 예.
그러니까 항암제를 맞게 되면 혈소판이 파괴가 돼.
아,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다 빠지구나.
그러니까는 머리카락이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피부가 다 그냥 늙어가 자꾸.
예.
그러니까 항암제를 안 맞았어도 뜸을 계속하니까 혈소판이 싱싱하게 되는 거예요.
음,
혈소판이 싱싱하게 되면 면역력이 굉장하고 뭐 인삼, 녹용 그거하고 게임도 안 돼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머리카락 좋아지고 그다음 피부 좋아지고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어디 간에 몸에 기운이 많이 차입니다. 몸에 기운이 많이 차요.
기운이 많이 차는 거는 혈소판이 튼실하다는 거예요.
예.
그 노인애들 기운이 없고 자꾸 까부러지는 게 뼛속에 혈소판이 자꾸 작아져.
어쨌든 간에 이게 몸에 기운이 차고 혈이 다 열려요. 혈이 다 열려요, 몸에.
음. 근데 젊은 총각이 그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늙어져야 되는데?
아, 이거 젊을 때부터 해놔야죠, 선생님.
근데 너무 싱싱하면 총각이 견디지를 못하잖아.
예, 예. 아, 우리는 이걸 이제, 우리는 저희들은 단학을 하기 때문에 이걸 에너지를 그쪽으로 보낸다 아닙니까?
어, 다행이네.
예, 예. 저희들은 뭐 그쪽으로 발산하는 게 아니고, 그 일단 단학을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에너지를 모아가 그쪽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나마 거기 저한테는 이게 참, 야, 이게 진짜 이게 생불 쑥뜸기가 천하의 명약입니다.
아, 다행이야, 다행.
천하의 명약이라 이거.
아,
그래가 요 아는 분 한 분이 저 쑥뜸기가 하나 산다 하는데 그 초하고 이래가 다 그 밑에 게 다 얼마죠 그게?
초하고 양초하고 24만 7천 원.
그하고 그다음 저거 쑥뜸기 그 제일 저 첫 단계.
첫 단계 제일 싼 거, 그건 하지 마라.
예.
어차피 산다면은.
아, 그 제가 사는 게 아니고.
아, 글쎄, 어차피 누가 사든 산다면은, 이건 내가 뻔히 알거든, 성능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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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그 돈 조금 아낀다고 해가지고,
저희들은 저 두 번째 단계 사가지고 어디 효과 많이 봤죠?
저기 누구야, 그, 저기 지방에 있는 여자, 뭐, 그 마트 하는 여자.
예. 예, 엄신씨.
지금, 지금 많이 좋아졌을걸?
예. 치질 한 90% 완치됐어요. 90%.
예, 많이 좋아졌을 거예요.
예. 예, 많이 좋아져, 맞아요.
뭐로 그렇게 해?
예?
무엇으로 그렇게 하냐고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현대의학으로는 그 치질을 고칠 방법이 없어요.
어,
예. 매일 수술 나오고 매일 약 먹고 뭐 이 방법밖에 없어.
그거 수술하면 병신 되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말입니다.
음,
그러게 그분도 지금 뭐 매일 병원 가고 뭐 매일 약 발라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뭐 요즘 너무 좋답니다.
음.
예.
그래가
말 잘 들었지 뭐야.
그럼요. 아이고, 선생님,
김영균 선생의 말 듣고 했더니 진짜 좋잖아.
아니, 못 가는 선생님이 좋은 물건을 만드시니까, 이거, 우리가 복이 많은 사람들이 이 물건을 접할 수 있어가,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복 받은 사람들이야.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내가 못 가는 선생님 전화번호는 내가 그분 드릴 테니까, 그분이 뭐 전화하면 뭐 그분이 어떤 거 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나 그 형수님이 공황장애가 있었다 하더라고, 공황장애. 예.
공황장애 내가 유튜브 올린 거 못 봤나?
그러니까 내가 좋으니까 내가 추천해드렸거든요, 공황장애를.
공황장애 금방 고쳐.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형님도 이제,
공황장애 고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느냐?
예,
30분. 호 30분. 그냥 놔두면 죽어, 죽어. 공황장애 죽어요.
그러니까 또, 그렇긴 그 형수님이 또 춘향에서 목욕탕을 하기 때문에 표 받고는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 쑥뜸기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괴로워서 죽어요.
어차피 앉아있는 거 여기 앉아있으면 되니까.
하여튼 공황장애는 내가 공황장애 유튜브에 올렸어요.
응, 응,
공황장애 시간이 길어야 20분, 짧으면은 20초 안으로 그냥 금방 고쳐져.
응. 그러긴 이제, 근데 중요한 거는 선생님, 이 사람들이 이런 걸 얘기해도 듣지를 안 하고 믿지를 안 하잖아요. 중요한 거는.
왜냐면은 그동안 옛날부터 뜸하고 그렇게 했어.
어,
그렇게 효과를 못 봤어요.
응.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러니까 이제 이 형님도 제가 이제 거의 한 9개월, 10개월 정도 사용해보고 내가 얘기하니까, 이제 내가 사용해보고 얘기하니까 이 형님도 이제 좀 신뢰가 가는 거지. 내가 사용 안 하고 이런 얘기를 하면 제가 하는데, 제가 이제 사용해보고 오늘 얘기하니까 저희가 연락처를 달라 하더라고.
거예요.
내일 하나 구입해야 되겠다면서, 형수님. 그거 해놓으면 온 가족이 다 쓴다, 이미 그죠?
온 가족 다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비싼 것 같아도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이거 얼마 치지도 않아요, 진짜. 우리 밥 한 그릇 사 먹는 것보다 더 싸겠지.
이거 무슨 가격이, 이건 가격도 아니야.
<laughs>
사용한 사람들이 그 식구들 다 복 받는 거지.
아, 진짜 이게 좋은, 진짜 여기에서 진짜 에너지가 올라와요, 에너지가.
에너지 올라오는 게, 거기서 올라오는 게 뭔 줄 아세요?
뭡니까?
목화토금수 오행에서 뭐가 올라올 것 같아요?
토,
왜?
땅의 기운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땅의 기운.
땅에 뭐 목화토금수에 토예요?
토 아닙니까, 선생님?
아니에요. 택도 없어요. 목화토금수에서 오행에서 금이 올라와요.
어,
금이 우리 명당을 보면, 명당 명지 보면
예, 예, 예,
전체 그 명당 자리가 100평이라고 해요.
예,
100평 그 전체가 다 명당이 아니고 100평 중에서 1알,
예. 그거 딱, 예, 에너지 센터만 딱 있어요. 에너지 센터 맞아요.
예, 10%가 거기서 이제 기가 올라와요.
예, 예,
무슨 기가 올라오느냐? 금이에요. 금.
음,
금이에요. 금은 수를 생하잖아.
예,
우리 산에 가면 골짜기에 돌이 있는데 물이 흐르지요.
예.
흙이 있는 골짜기에 물 안 흘러요.
안 내리죠. 예.
금은 수를 생한다.
음,
이게 딱 들어맞잖아요.
음,
금은 수를 생한다.
음,
이게 그러니까 그 명당 이런 데 보면 다 돌덩이 있는데 바위돌 많은데 거기다가 절을 짓고 거기다 뭐 해놔 안 해놔요.
음, 음.
금은 수를 생하니까.
그럼 이 쑥댕기가 그 명당 자리에서 오는 에너지 센터에 오는 에너지하고 같다는 거죠, 이게?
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명당 기가 없는데 몸에다가 자꾸 집어넣으니까 수를 생해가지고 몸이 변해버려요.
예, 음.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전설 따라 삼천리 얘기 듣듯이 들어요.
아, 이거 일반인들한테 이래 얘기하면 저 속으로 다, 아, 이 사람들 뭐 정신이 좀 이상한, 이래 얘기하겠죠, 예.
알지도 못해. 무슨 말인지 뭔지 몰라.
아, 일반인들은 얘기하면 그럽니다, 예. 저도 이런 얘기를 어디 함부로 못 합니다. 얘기하면 이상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데 관련되신 분들이나 이런 데 얘기해야지 일반인들은 얘기하면 겉으로는 뭐,
그 사람이 지식이 짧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예, 음,
그러나 자세히 비교를 해서 얘기하면 아 그랬구나 하고 이해를 해요.
음. 그게 내일 하여튼 그 형님한테 전화, 그 목관호 선생님 전화번호는 내가 해서 전화 드려라 할게요.
그럼 뭐, 예?
뭐 그분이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 구입하신다더라고.
그럼 그 집에 뭐 무슨 병이 있는데?
그 형수님이 공황장애 계신 것 같아요. 공황장애.
공황장애는 금방 고쳐. 여기 오면
아, 거기 가면 고친다고요?
침으로 고쳐야 돼, 그거는.
아, 그 일단 제가 전화를 한번 드려보려 할게요. 그분이 뭐 해야 되는 게 저야 뭐,
공황장애로 고생하고 공황장애 오래 앓으면 자살해, 자살.
어. 그러니까 저는 이걸 알고, 목관호 선생님 그걸 아니까 제가 이래 믿지만 일반 모르신 분들은 그래 얘기하면 그거 잘 안 믿거든요, 사람들이.
안 믿기는 아주 미국에서도 지금 미국에서 촬영을 한 거 지금 얼마 있으면 곧 유튜브로 올릴 거예요. 미국 사람.
음, 예,
미국 사람인데 한국에서 옛날 미군 장교로 있었어요.
예,
장교로 있다가 이제 그만두고 군인 연금 받고 생활하는데 공황장애로 엄청 고생을 했어.
예,
그런데 25분 만에 다 나버렸어.
예, 음,
미국에 내 제자가 있거든.
예,
제자한테 가서 치료받으라고 그랬어.
음,
25분 만에 두려움, 공포, 막 몸이 그냥 떨리고 두렵고 공황이 오는 거예요.
음, 음, 네.
몸속에서. 딱 25분 만에 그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어. 기뻐지고. 이건 뭐 한 달 하라는 얘기도 아니야. 두 달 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이거는 바로 가면 바로,
바로, 바로 고쳐, 바로.
음,
왜 그 고생을 해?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런 사람들이 안 믿는다니까요. 믿지를 않아.
아, 믿지를 못하면 못 고치는 거고.
어,
더 똑똑한 사람들,
어,
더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좋은 일을 했던 사람들이 내 말을 더 잘 들어.
음,
아, 이거 어려운 일이라면은 3개월 하라고 그러지. 25분, 30분이면 금방 들통나는 거예요.
음,
내가 그랬잖아요. 공황장애 25분, 30분이면 싹 고쳐버린다고.
음.
그러면 25분, 30분이 있으면 금방 그 시간이 지나가 버려. 그러면 안 나. 그러면 거짓말이라고 들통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선생님, 그, 치료하는 데는 치료비는 어떻게 되죠, 그러면 그게?
아, 이거는 나한테 이 침을 사가지고 침 놓는 방법을 가르쳐요, 여기서.
어, 예, 예,
그러면은 집에 가서 그렇게 해.
예,
그 다음에 그 사람은 공황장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다리 이런 데 힘이 없어.
예,
공황장애 아는 사람들이 다 그래.
아,
다리 힘이 금방 생겨.
예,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주저앉고 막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예,
무릎 아프고. 그것도 금방 고쳐. 금방 고칠 수 있는 거를 그냥 안 하고 몸으로 버기다가 고생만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제가 한번 올라가가 침을 좀 배워야 되는데요.
그건 벌써부터 우리 김 선생이 얘기를 했지.
예. 음.
침에 대한 얘기는
그게
과장할 수가 없어. 내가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건 다 즉석으로 해서 치료가 돼.
음.
즉석 치료된다는 것은 25분에서 30분이에요. 그럼 바로 들통나. 거짓말이라고.
그렇지, 안 되면 바로 안 된다고, 뭐, 전, 뭐, 그날 바로 나와보는 거네.
그럼 바로 나오는 거. 들통나는 건데.
음.
저녁에는 어떻게 지내셔?
저녁에는 이제 뭐, 일 없을 때는 뭐, 이 쑥대기 앉아있고 뭐, 앉아가 또 뭐, 명상하고 참선하고 또 호흡하고 뭐, 이래, 뭐, 자다가 또 뭐, 이랍니다. 뭐. 또, 저, 일을, 예?
피부 색깔도 좋아졌지요? 피부 색깔.
아, 피부가 광이 나요, 요즘.
네.
이 거울을 보면 피부가 광이 나요, 광이. 그 형님들도 오늘 보니까 내보고 피부가 광이 난대요, 광이.
내가 사람들하고 만나면은 사람들이 피부에서 지금 우리 김 선생 말씀대로 광이 난다고 그래.
예, 예. 그리고 저는 얼굴도 지금 얼굴에 주름도 막 펴져요, 지금. 얼굴이.
주름도 펴져.
예, 얼굴이 이게 보면 아는 사람들이 만나면 얼굴이 주름이 없어졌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몸에서 가운데
예,
그 전중혈 거기가 뜨거워져요.
예,
뜨거워지면서 몸이 굉장히 가벼워져.
예.
이제는 몸뚱이가 나비처럼 널러 헐쩍헐쩍 날아가듯이 가벼워져.
음,
전중혈이 뜨거워져야 돼. 전중에서 불이 나서 온몸으로 퍼지면서 몸이 엄청 가뿐해져.
예.
그 다음 단계 오면 그건 신선 단계예요. 신선.
그리고 요즘은 이 쑥등기에 불을 안 피우고 앉아 있어도 기운이 올라와요.
기가 올라와서.
예,
그러니까 우리 그 김 선생님이 그 살고 있는 데하고 김 선생님하고 맞는 모양이야.
예, 예, 이게, 저희, 예, 맞습니다.
거기하고. 그래서 이제 그 피부하고 이런 데가 좋아지면서 그거는 이제 제일 저급 단계야.
예, 음,
단계로. 그 다음에는 몸의 전중혈이 뜨거운데 굉장히 뜨거운데 불 달 때 뜨거운 그런 뜨거움이 아니야.
황홀한 뜨거움이 올라와요.
음,
황홀해, 뜨거운 게. 황홀하면서 몸이 엄청 가뿐해져. 너무 가뿐해서 이 산에서 저 산으로 뛰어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아, 몸이 그 정도로 그렇다고요?
네?
아, 그 정도로 몸이 가볍다고요?
예, 예. 그런 기분이 들어. 이 산에서 저 산으로 그냥 한 발자국에 뚝 뛰어오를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 위에 올라가면 이제 도인이 되는 거야.
음.
도인 단계에 또 올라가면 신선이 되는 거예요. 신선. 그 단계에서 제일 저급 단계로 김 선생님이 돌아온 거예요.
아, 그럼 이게 쑥뜸기만 해도 그렇게 된다 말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다른 명상이나 호흡, 단전호흡 이런 거 안 해도,
그렇지, 그렇지. 아예 그런 거 안 해도 저절로 복식 호흡이 됩니다. 뜸을 하면 저절로 호흡이 그렇게 돼.
안 해도 그럼 나한테 좀, 아, 자동 태식으로 돌아간단 말입니까? 그럼 나중에?
예, 예, 그렇게 돼.
와, 이거 대단한 건데, 이거.
지금 제일 저급 단계로 지금 접어들었어.
음, 음,
저기 저 계룡산에서 도 닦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여러 명이 우리 쑥뜸기 강녕재를 쓰고 있어요.
예,
굉장히 몸이 굉장히 일반 사람들하고 틀려요.
예,
2년에 한 번, 몇 년에 한 번씩 여기 와요.
예,
인사드린다고.
예,
근데 벌써 딱 들어오면은 몸에서 향이 나.
음.
향이 나.
아, 그러면, 목사님, 그분들도 그러면 손에서 에너지가 나갑니까, 그분들이? 왜 이래 보면, 이 물을 잡으면 물 속에 이 빛의 에너지가 막 들어가잖아요.
예.
물을 잡으면 손에서 나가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사람마다 자기가 수련한 것에 따라 가지고 다르니까 나도 몰라요.
예, 예.
그 사람이 얘기해 주기까지는.
음, 음,
그 정도까지 빠르게 수련이 된다 이거예요.
어쨌든 간에, 목관호 선생님 자체가 에너지가 강해요.
아는 사람들은 딱 쳐다보면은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거를 그 사람들은 느껴.
예.
그러니까 도를 그렇게 많이 닦고 공부를 많이 했어도 내 앞에 와가지고 선생님 하면서 굉장히 겸손하잖아. 도 닦은 것은 나보다 그 사람이 더 많이 했어요.
어쨌든 간에 목관호 선생님, 예, 예.
그러나 몸속에 들어가 있는 기, 그거는 나하고 못 따라오지.
그렇게 목관호 선생님이 기운이 강하셔.
이 보통 이거 기운이 이래 강하신 분들 보통 이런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기운이 이래 나오거든요. 목관호 선생님은 선생님은 이 쑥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선생님은 이 따로 이런 일에 뭐 참선이나 뭐 단학 같은 이런 거는
아, 그런 거는 안에서 이거 하는 사람도 누구한테 얘기 들은 것도 없고 자기 영으로 여기를 찾아온 거예요.
어, 음,
자기 영으로. 찾아와 가지고 자기가 이걸 알아내고 자기가 구입해서 가져간 거예요.
음,
누구한테 얘기 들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음.
영이 맑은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찾아낸다니까.
그렇죠. 그런 쪽에서 그런 걸 어느 정도 알려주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좀 많이 있긴 있더라고. 저는 잘 모르겠는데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명상이나 참선하는 도중에 그런 거 알려준다 하더라고.
같은 알아차리는 사람들 많아요.
음,
전국에 이 사찰 있잖아요.
예, 예.
유명한 사찰들. 우리 강녕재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유명한 사찰들 크다 하면 다 들어가 있어요. 누가 그러느냐. 방장 스님,
네,
주지 스님이 아니고 거기서 또 고참 스님이 있대.
네.
그 고참 스님들이 그걸 알아차려.
음. 아, 어쨌든 간에 하여튼 이거 쑥뜸기가 이 참, 대단한 물건입니다. 대단한 물건이라. 일단은 시간만 나면 요즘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예, 기대해 볼게요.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좋은 현상이 일어나면 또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예, 네, 예, 그분한테 내가, 목사님 선생님 전화번호는 내가 알려드릴게요.
네, 그렇게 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주십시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